안녕하세요, 옥탑방 컴퍼니 아무로입니다. ratchet 앤 클랭크 리프트 어파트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 게임도 슬슬 최종 결전을 앞두고 있네요. 아마도 뭐 아직 킷이 행방불명 중인 거는 좀 마음 아프긴 하지만 반드시 돌아올 거라고 믿고 다음 싸움을 위한 준비를 해야지. 해서 녹화 안 하는 동안 이것저것 많이 해두긴 했습니다. 그 황금볼트랑 스파이봇도 하나만 남겨두고 다 모았고, 무기도 아 여기서 못 보는구나. 무기도 전부 구입해서 레벨도 착실히 올려뒀고요. 윙윙 커터까지 포함해서. 그리고 남은 것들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이 저르키스의 투기장을 클리어할 필요가 있습니다. 황금볼트랑 스파이봇이 어 여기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에 스파이봇 하나 이렇게 있으니까 이제 이것들을 다 얻고 무기도 다 진화시켜서 황제를 잡으러 가야지. 자, 그럼 일단 황금볼트부터 얻어볼까? 해충구제. 독가스에 당하기 전에 해충 오십 마리를 물리치세요. 해충 오십 마리? 아, 그 날아다니는 벌레 말하는 건가 설마? 뭐 그래도 날아다닌다는 거 빼고는 그럭저럭 쉽지 않을까 이 정도면은? 뭐 새로 구입한 윙윙 칼날도 유도 무기다 보니까 날아다니는 애들 저격하기 쉬울 것 같은데, 독가스가 나오고 있고, 독가스가 나오니까 계속 아! 역시 날아다니는 벌레들이다. 잠깐만, 얘네들은 일단 그 기존 무기들도 레벨을 어느 정도 올려왔으니까 아마 오늘 모든 무기의 풀 레벨을 볼 수 있지 않을까? 풀 진화를? 그럼 일단 윙윙 칼날로 시작하자. 와, 잠깐! 흑겜 들어온다. 일단 쟤들 공격만 잘 피하는 것만으로도 어느 정도 대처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해. 아, 역시 예상한 대로다. 윙윙 칼날이 유도 성능 하나는 뛰어나다 보니까 이 정도로도 충분히 잡고는 남겠다. 이 벌레들만 나온다면 말이야. 어?
Can we maybe turn it down a little?
위치를 낮출 수... 뭔 소리야? 아, 번역이 잘못됐구나. 독가스 잠깐 끄라고? 아, 아 날아다니는 것들만 오는 게 아니구나. 아, 잠깐! 쟤들 일반 공격을 맞으면 안 돼. 저건 가능한 한 맞으면 안 돼. 커터 커터 커터. 좋아 좋아. 계속 잡고 계속 잡고. 그리고 다음. 아, 앞으로 앞으로 여섯 마리. 일단 하나, 다섯. 이 땅깨들만 잡으면 되나? 됐다! 자, 하나만 하나! 됐다! 잡았다! 황금볼트 주는 거 치고는 쉬웠다. 내가 너무 강해진 건가? 좋았어! 다 얻었다! 마지막 황금볼트! <laughs> 좋다. 좋은 썸네일이다. 다 얻었으면 뭔가 얻는 게 있나? 트로피를 얻은 것 같지도 않은데. 아, 이걸로 끝인가? 황금 무기. 모든 황금에게 목적지가 있습니다. 모든 무기를 황금으로 바꿉니다. 오버워치의 그건가? <laughs> 이거는 볼만하겠다. 이것저것 얻으면서 재밌는 것들 발견하긴 했거든. 이 무한체력이나 무한탄약 같은 이것들 쓰면은 안 되겠지? <laughs> 무한탄약은 쓰고 싶긴 하다.
음, 이걸로 황금 볼트는 다 모았고, 옛날에는 이거 모으겠다고 그 생고생을 했었는데 이렇게 쉽게 모으다니. 그리고 이제 스파이봇을 모으러 가야지. 저걸 모아야 그 라이노를 얻을 수 있으니까. 여기 저중력에서 푸른 깡패를 물리치세요. 오랜만에 듣는다 그 이름. 저중력이면은 그 우주 같은 곳인가?
Have requested to join us tonight, my And little Zurkon has matched their gravity for added.
블리자르 프라임에? 자, 여기서 어떻게 싸워야 될까? 저중력 상태에서 푸른 깡패.
See how you stand against
아, 둥둥 떠다닌다. 제어하기 힘들어. 이렇게 난 움직이기 불편한데 저놈들은 여유롭게 하늘을 날아다니면서 공격할 거 아니야. 잠깐, 그럼 일단 윙윙 칼날로. 아, 역시 유도되는 무기가 싸우기는 편해. 데미지가 낮은 게 흠이긴 한데 뭐 그래도 푸른 깡패 정도 되니까 내구력 있지 않을까? 아, 떨어지면 안 돼. 어, 그렇지. 살았다. 아, 그래도 탄창의 절반 정도는 소모해야 거의 한 마리 잡는 수준이라 아, 미묘하긴 한데. 어? 아니다. 잘 터진다 생각보다? 아닌가? 아, 잠깐만. 아, 안 보이는 데서 날아오는 공격이 위험해. 구름 깡패를 총 몇 마리 잡아야 되는 걸까? 계속 구름 깡패만 잡으면 되는 거지. 얘네 말고 다른 적 안 나오지. 자, 윙윙 칼날은 탄약 떨어졌고, 워몽거. 아! 긁혔다. 쏘고. 좋아. 워몽거면은 한 발이면은, 와, 워몽거 한 발로 안 돼? 어, 진화했다. 피스메이커. <laughs> 피스메이커가 평화의 피스냐 조각의 피스냐. 얘들 하는 거 봐서는 조각의 피스일 것 같긴 한데 적을 고기 조각으로 만들어버린다 그 느낌? 아, 그래도 얘는 크게 달라진 거 없는 것 같다. 진화했어 또? 그냥 좀 더 강한 워몽거인 건가? 좋았어. 얘도 웨이브 다섯 개 정도 있으려나? 웨이브 이. 웨이브 일도 오래 걸렸는데. 아, 그래도 푸른 깡패만 내보낼 거면은, 어? 푸른 깡패만 나오는 게 아니잖아. 얘기가 다르잖아, 얘기가. 자, 피스메이커는 썼으니까 한 판 더 진화시키자. 다음, 다음, 다음. 일로와. 나 오늘 반드시 모든 무기를 진화시키겠어. 라이노는 오늘 얻으니까 뭐 불가능할 수도 있긴 하지만. 그리고 어, 블랙홀 폭풍. 좋아, 잡고. 아, 몰려온다, 작은 놈들. 좋았어. 아, 잠깐. 아, 땅을 긁어대는 놈들이 문제네. 이거 다 자유롭게 피하고 싶어도 얘들이 무슨 리듬 게임 마냥 그 규칙적으로 공격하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 빈틈이 생기게 마련이라고. 아, 근데 너무 많잖아 이거. 아, 자, 자, 잠깐! 죽는 순간 레벨업 블랙홀 소용돌이! <laughs> 망했다! 아니, 이런 중요한 순간에. 아, 기껏 블랙홀 소용돌이라는 뭔가 멋져 보이는 이름의 무기를 얻었건만
my
얘는 어떻게 변했을까?
has matched their
우와, 와, 터지면서 저런 블랙홀 만드는구나. 에, 끝내준다. 피스메이커도 여기가 공중 같은 데라서 그렇지 뭔가 내가 모르는 진화 요소 같은 게 또 있는 건가? 있으면 좋겠는데. 하고 이제 한파를 레벨업 시켜야 되는데 얘도 얼마 안 남았는데? 어, 됐다! 레벨업! 서리 한파. 서리 한파? 얘는 또 어떻게 다른 거지? 공격을 해봐야 하나? 자, 서리 한파 한번 써보자. 가라! 얘도 그냥 한파 같은데. 아, 이거 진짜 진화 무기를 성능 테스트하기에는 장소가, 어, 잠깐만. 서리 한파 쌌는지 꽤 됐는데도 애들이 빙결이 걸렸다? 아씨, 그만 때려! 아니, 일어나고 있었잖아. 일어나는 도중에 때리는 건 반칙이잖아. 아, 서리 한파는 그거 아닐까? 얼려도 주변에 냉기가 남아있는 그런 거? 아, 그거면 꽤 사용하기 편하겠는데. 이제 밍밍 컵 차례. 아씨, 뒤에서 공격하는 게 문제야. 내 앞에만 와라 제발. 아, 좀 앞에 와 있어도, 앞에 있어도 딱히 도움되는 건 아니구나. 아, 시간차로 연속 공격하는 거 진짜 반칙이잖아. 아, 또 진화했다. 파멸 칼날. 자, 이 녀석의 성능은? 얘는 진짜 그냥 좀 센 칼날 같아. 아, 또 죽었다. <laughs> 왜 자꾸 진화할 때마다 죽냐. 아, 쉽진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쉽지 않다. 그래도 이제 헤드헌터 말고는 무기 다 진화했으니까 어, 이제 마음껏 싸우자. 자, 일단 본보야지 던져두고 종말의 장갑은 쓸 게 못 되겠지? 어, 그럼 미스펀걸이랑 스프링클러 하나씩 설치해두고. 아, 예! 좋아. 그리고 헤드헌터로 얘도 한 발 두 발이면 레벨업 하겠다. 슛! 뭐 더! 레벨업! 마이그레인? 이름 특이하다. 얘는 어떻게 다른 걸까? 에! 무기가 진화를 해도 그거에 대한 설명을 안 해주니까 잘 모르겠단 말이지. 여기가 설명, 그러니까 무기 성능 테스트하기 안 좋은 곳이기도 하고. 뭔가 공격 안 들어가고 있지 않아? 잠깐만. 아, 좀 기다려봐. 좀 맞추자. 맞추고 생각하자. What? 에? 그냥 터진 거? 그냥 터진 거지? 아, 진짜? <laughs> 알았어. 제대로 싸울게. 이것들이. 성능 테스트는 어차피 오늘은 이 아레나에서 노는 걸로 시간을 때울 거니까 그 라이노도 레벨업을 해야 되고, 어, 뭐가 됐든 여기는 진짜 판이 너무 안 좋다. 빨리 끝내버리자고. 아, 피스메이커는 이거구나. 미사일이 터지면은 어, 세 조각으로 나뉘는구나. 그럼 조각에 피스겠네. <laughs> 아, 잠깐만. 그만 때려, 이 똥강아지들아. 아, 뒤에서 오는 거 안 돼. 뒤에서 오는 거 안 돼. 뒤에서 오는 거 안 돼. 와, 진짜 진을 잘 친다 얘네 너무.
됐다! 이겼다! 아슬아슬하게 레벨업 안 한 거 봐. 이걸로 스파이버트 다 모았다! 휴! <laughs> 좋았어. 날 막을 순 없어! 그치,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지. 자, 그러면은 어 스파이버 설계도 다 모았으니까 이제 라이노를 어떻게 얻지? 이 설계도를 가지고 아!
Looks like you recovered all the spy bots, sugar.
저르콘한테 연락이 왔다. 예, 다 회수했습니다.
See me soon and I can use that intel to build you the ultimate weapon, a rhino!
날 찾아오면 그 안에 든 정보로 궁극의 무기를 만들어줄 수 있어. 좋았어. 라이노라. 이 시리즈를 대표하는 궁극의 무기인데 어떨까? 정말 미사일 연사하는 걸까?
The ultimate weapon is here, and it is all thanks to you, honey!
봅시다. 라이노 에잇. 어, 영원이야? 라이노는 뭔가 구할 수 있게 되더라도 엄청 비싼 한 백만 볼트 정도 지불해야 되는 그런 무기라는 이미지였는데 영원이라. 설계도를 모으는 것도 하나의 여정이라는 거와 나야 고맙지.
The Rhino!
보자.
The greatest instrument of mayhem this universe will ever know!
<laughs> 무시무시하게 생겼다. 우주 최강의 아수라장 유발 도구지. 어.
Until the next one gets made.
다음 무기.
Pull the fire trigger and rip open a hole to another dimension!
우와, 뭐야? 우와. <laughs> 다, 아!
What will come out?
아, 그런 무기구나.
The Zircon is not telling. <laughs>
아, 생각했던 거랑은 다르긴 하지만, 어, 게임에 맞는 그런 무기다.
Little Zircon doesn't really know.
에, 다른 차원의 문을 열어서 모든 차원을 마음대로 조작할 수 있는 유일무이한 슈퍼 웨폰입니다.
Hooray! That one is so, oh, hot right now.
<laughs> 무시무시한데 이거. 한 발밖에 못 쓴다던가 그런 거 아니지? 삐뚤어질 테야. 모든 무기를 손에 넣은 건가? 라이노 업그레이드. 음, 전장 위에 포탈을 여는 에너지 구체를 발사하여 불가사의한 물체가 포탈을 통과해 쏟아져 내리게 합니다. 물체가 지면과 충돌하면 대규모 폭발을 일으킵니다. 직격타 데미지. 그리고 이거는 포탈이 열리고 물체가 토화되는 속도. 이거 중요하지. 폭발 범위. 뭐, 어차피 다 할 거니까 해두자.
Leaving so soon?
아, 그럼 라이노의 성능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새로운 시공간 찍기. 그냥 알투 꾹 누르면 되는 거야? <laughs> 지금 우주 저편으로 그 우주선이 하나 떨어졌는데 괜찮은 건가? 와, 이게 황금 무기구나. 한창 싸울 땐 신경 안 썼는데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티가 난다. 어, 라이노가 황금색으로 빛나고 있어. 자, 그러면은 이제 저르키스의 나머지 아레나를 섭렵하러 가보자. 자, 우선은 실버컵의 마지막 시커피드의 복수. 시커피드 스콜로를 물리치세요. 다시 한번 시커피드 보스전이 시작되는 건가? 시커피드 스콜로면은 다른 버전?
For your amusement, the biomechanical father of the famed Seeker Of Sargasso.
아, 필드가 다르다. 다른 차원은 아니구나. 음? <laughs> 어, 나왔다! 아, 그냥 평범한 시커피드 같은데. 스콜로 이 정신나간 아버지에게 환호를 보내세요. 라이노. 아, 라이노는 탄약 다섯 발이구나. 보스전 하기에는 너무 그거지 않을까 얘? <laughs> 하필이면 보스전이라. 어, 잠깐. 아, 그래도 한 번 데미지에 삼 퍼센트 정도 떨어지네. <laughs> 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 이 무기. 확실히 임팩트는 있다. 아, 그래도 내가 생각한 거랑은 좀 다르긴 해서 기대 이하라면 기대 이하긴 한데, 뭐 일단 진화시켜보면은 또 뭐가 달라질 수도 있겠지. 우선 이 녀석부터 잡자. 마무리! 잡았다! 승리하고, 오, 레벨업 됐다. 레벨 십. 좋았어. 아, 역시 시커피드로는 내 상대가 안 된다. 카보녹스 개량형. 저거는 볼트의 획득량을 증가시켜주는 장비였나? 예이, 실버컵 승리! 너무 간단했다. 음, 뭔가 재밌는 거 없으려나? 부활한 맹글러. 맹글러는 이 투기장에 뭐랄까 함정 같은 움직이는 원통 기둥? 그런 게 있었어. 하고 랜덤 무기. 아, 이거는 꽤 재밌지 않을까? 랜덤 무기로 싸우세요.
All true fiends are masters.
진정한 악마는 모두 빠른 판단의 달인이죠. 그래서 그래서 아, 다섯 명을 처치할 때마다 저르콘이 새로운 무기로 바꿔줍니다.
Every five kills.
시작은? 아, 시작은 파멸의 장갑? 이건 간단하지. 근데 렌치나 해머 쓰는 거는 괜찮은 거지? 이걸로는 무기 안 바뀔 거 아니야. 뭐라? 처치수가 안 올라가는데? 왜지? 기분 탓? 설마 파멸의 장갑으로 처치하는 거는 처치수로 카운트가 안 돼? 그럼 나더러 어떻게 싸우라는 거야? 잠깐, 탄약은 무한이야? 어, 잠깐만, 이거 시작부터 시작부터 잘 고는 거 아니야? 아, 아, 카운트 올라간다, 카운트 올라간다. 왜? 아, 무기가 전환됐었던 건가? 지금 들고 있는 거는 아, 파멸자인가? 아, 파멸자래. 처형자? 어, 그렇네. 짝건, 짝건. 좋았어. 다섯 마리 잡을 때마다 무기가 바뀐다라. 뭐 그래도 지금 내 무기들은 대부분이 풀강 상태다 보니까 솔직히 두려울 게 없는데. 핫! 뭔가 꽝무기가 걸린다던가 그런 개념은 없고. 아, 스프링클러가 걸리면은 좀 그렇긴 하겠다. 뭐, 다 이번에 뭐야? 이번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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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뭘 뽑은 거야? 레코시에구나. 아, 잠깐만. 내, 얘네들 상대로 레코시에는 좀 그래. 좀 일단 거리 좀 빼고 빼서 그 일로와. 일단 작은 것들 위주로 잡아서 빨리 무기를 교체시켜야 돼. 피해, 피해, 피해. 어, 무기 바뀌었다. 어, 이번에는 봄바디야? 좋아. 이렇게 뿌려두고 난 아무것도 안 해도 되는 무기가 역시 편하기는 해. 금방 바뀌겠지만. 하! 바뀌었다. 이번에는 아, 피스톨.
이것도 꽤 오래 싸운 것 같은데. 이번에는 아, 블랙홀 폭풍인가? 아, 얼마나 나, 얼마나 남은 거야? 왜 계속 몰려와? 왜 안 끝나 이 게임? 아, 잠깐만. <laughs> 다섯 마리, 세 마리 좀 끝나라고. 어, 됐다. 에? 뭐야, 적들을 다 잡지 않았는데 괜찮은 건가? 설마 모든 무기를 한 번씩 써야 된다던가 그런 거? 그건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이겼다. 와, 이렇게 이길 줄은 몰랐어. 아, 클리어했다. 그리고 다음에는 이걸로 할까? 헤드헌터로 웨이브 삼 회란 말이지. 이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Fight these!
헤드헌터는 솔직히 난파전에는 어울리지 않는 무기라고 생각해서. 저격 실력 시험.
Sharpshooting sniper skill.
뭔가 저격을 해야 되는 건가?
Make these
이 병사들을 춤추게 만드세요. 웨이브를 삼 회 물리치세요.
from a distance!
응? 딱히 옆이나 뒤에서 오는 건 아니지. 저격으로 싸워야 되는 건가 역시? 아, 드노스를 상대로 하는 거구나. 그래서 결국 내 이 진화한 헤드헌터는 어떤 무기인 걸까? 간단! <laughs> 잠깐, 무기 설명이라도 좀 봐보자. 이거는 봐야 될 것 같아. 시간을 슬로우해서 근거리 원거리의 적을 쏘고 여러 발의 탄환을 동시에 장전하고 발사할 수 있습니다. 아, multi-shot 장전? 아, 그렇네. 이제 보니까 총구가 세 개네. 왜 이걸 지금 봤을까? 아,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살짝 누르면은 되나? 되고 있는 건가?
It isn't the
어, 된다, 된다. 이렇게 해서 꾹 누르면은 아, 세 발을 연속 발사. 아, 이거 세 발 동시에 발사하는 것도 그거에 포함되나? 아, 발사하는 것당 한 발이구나. 그럼 탄 효율은 별 차이 없겠네. 아깝다. 발사할 때마다 한 발이 아니라 트리거 꾹 누를 때마다 한 발이었어야 되는데. 그러면은 너무 사기인가? 아, 근데 이렇게 난전에서 저격총 쓰는 것만으로도 대단, 대단하니까 그 정도 보너스는 줘도 되잖아, 솔직히 말해서. 끝! 간단했다. 아, 어떡하지? 생각보다 보여줄 만한 부분이 별로 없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 여차하면 오늘 하루를 이 투기장에서 싸우는 걸로 보내려고 했는데 이제 남은 거라고 해봐야 그거잖아. 맹글러라는 거랑 싸우는 거랑 골드컵의 보스 잡는 거. 어, 아쉬운 대로 이것도 할까? 맹글러의 모습 정도는 보여줘도 되겠지. 자!
Little Zurkon has returned.
실험실에서 누군가와 돌아왔죠. 아, 그래. 저 중간에 있는 게 맹글러. 그냥 이 필드, 아, 잠깐! 너 그런 거로 썼었냐? 이 필드에 저 돌아다니는 거대한 트랩? 그게 추가된 게 전부라서 솔직히 보여줄 만한 가치는 없다고 생각해, 이건.
Void itself.
스프링클러. 어? 아, 끝났다! 아, 생각보다 오래 걸렸다. 보여줄 장면은 없는데 은근 난이도가 있었어가지고 충격파 내보내는 게 문제였어. 저 녀석이 돌진하는 거 피하는 것보단. 좋아, 이걸로 골드컵도 하나만 남았다. 두 배로 좋아. 돌아온 적을 물리치세요? 뭐지? 뭘 잡으라는 거지? 약간 보스러시 같은 느낌인가? 여태까지 나왔던 보스들을 하나하나 잡는, 그러니까 유형별로 하나하나.
Redemption arc.
유혈 낭자한 구원의 스토리를 갈구합니다. 뭘, 뭘 찾는 거야 넌?
Welcome back, Solo.
두 배로 좋아. 아, 잠깐, 수와 스콜 미친 거 아니야? 잠깐만. <laughs> 수는 그거야. 그 이 투기장에 있는 언데드, 아 이름 뭐더라? 언데드 그런토르. 어, 걔고, 아 그거랑 저 시커피드를 동시에 상대하라고 지금? 근데 수는 안 보이는데? 일단 시커피드를 먼저 상대해야 되는 건가? 이 둘을 동시에 상대하는 거면은 진짜 미칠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시작부터 레이저로. 이렇게 가격당하면 안 좋아. 좋지 않아, 좋지 않아. 난 가능한 한 때려두고. 와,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일반 적들이구나. 그래, 일단 스콜로만, 스콜로만 상대하면 돼. 그거만, 그거만 집중하면 돼. 나왔다. 잠깐, 저 녀석을 잡을 거면은 파편 블래스트로. 아, 잠깐, 필드 까는 놈들이 진짜 언제나 그렇지만 잡몹이 방해돼. 해적들도 나오네. 진짜 모든 적들을 죄다 쏟아붓는구나. 자, 그러면 나도 진지하, 진지하게 가야지. 아까부터 진지하게 싸우고 있긴 하지만 한 번 더 종말의 장갑 뿌려두고, 혹시 모르니까 서리 한 파도 뿌려두고, 여기다가 펑걸 다시 투입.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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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완벽하다, 완벽하다. 난장판이다. 이렇게까지 수많은 병력과 함께라면은 뭐가 더 무섭지 않아. 좋아! 잘 쓸려나간다. 터져라! 아, 잠깐! 내가 터지겠다! <laughs> 일단 잡몹 잡았고, 저 녀석만 잡으면 돼. 저 녀석만! 오퍼! 됐다, 잡았다! 스콜러 반피 남았다. 아, 그래도 뭔가 다행이라면 다행이다. 보스 두 마리를 동시에 잡으라는 거는 솔직히 아직 힘들어서 그쪽이 좀 더 재밌었을 것 같기는 한데, 잠깐, 여기다가 펀걸이랑 깔아두고. 응? 어! 어, 씨, 깜짝 놀랐네. 뭐야? 너 왜 뒤에 있어? 그쪽으로 안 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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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laughs> 말, 말도 안 나오는 거 봐. 아, 이겼다!
Gotta find nanotech around here.
아, 힘들다. 이걸로 저르키스도 공략 끝났다. 그리고 방어구도 이걸로 전부 모은 거고. 와, 열심히 했다. 궁극의 영광까지 달성했는데 그 이상은 가는 무언가는 없는 건가? 와, 마지막 힘들었다. 어. 아, 이제 라이너만 진화시키면 되는 건가?
어! 진화했다! 빨랐다! 라이노 인피니티! 뭐야 이건? 어떤 무기야? 여태까지랑 별 차이 없어 보이긴 하는데? 포탈이 여러 개가 열리는 건가? 아, 그렇네. 좀 작은 포탈이 추가로 열리네. <laughs> 이걸 진화를 할 수 있는가? 아, 솔직히 말하면은 라이노는 옛날에 썼던 몇 번째 시리즈였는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뭔가 엄청 팡파레 올리면서 신나게 미사일 쏴제끼던 그게 제일 인상에 남아있어서. 퓨처였나? 퓨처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아, 뭐 이것도 나쁘진 않기는 해. 거의 무조건적으로 광역딜을 실컷 먹일 수 있는 거니까. 안 그래도 여기는 잡몹이 좀 많은 편이기도 하고 이, 이 게임은. 아, 그래도 그 팡파레가 그립다. 다시 한번 듣고 싶다. 아, 잠깐! 빨리 끝내자. 너 이제 볼일 없다고. 끝. 자, 그럼 라이노 진화도 완료했으니까 이제 남은 건 어, 모든 무기의 풀 업그레이드만 남았다. 아, 이 영광스러운 순간을 킷과 함께 써야 되는데 킷이 여기 없어가지고 어쩌겠어.
While since I was on show.
사발리에서 잘 지내길 바래야지 뭐.
Cones.
전장 위에 여러 개의 포탈을 여는 에너지 구체를 발사하여 불가사의한 물체가 포탈을 통해 쏟아져 내리게 합니다. 아, 어, 포탈 수를 늘릴 수도 있어? 최대 지금 몇 개까지 는 거냐 이거면은? 세 개가 추가로 열리는 거니까 아까 추가 포탈이 두 개인가? 그 정도로 보였거든? 다섯 개가 열리는 건가? 대박이다.
I cannot wait to see where this goes.
<laughs> 난장판이겠다 이거. 탄약만 많았으면은 진짜 이 우주를 휩쓸고 다녔을 위력이긴 하다. 그래. 탄약이 일곱 발밖에 없는 게 한이다 정말. 자, 그럼 남은 거는 다른 무기들의 업그레이드 뿐인가? 뭐 이것들은 녹화 안 할 때 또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다 끝내는 대로 바로 황제를 잡으러 가자.
A good upgrade always gets me.